안녕하세요, 태림이에요. 저 지금 여기가 대기실에 와 있거든요. 촬영 준비하면서 잠깐 대기하고 있는데 시간이 조금 남아서 이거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잠깐 셀프캠을 켰습니다. 짠! 이거 신상인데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짠! 반지예요. 알리 반지인데 로즈 골드 컬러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 끼면은 진짜 너무 손가락이 엄청 얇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밴드가 얇잖아요. 얇은 밴드는 손가락을 얇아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물방울 모양이 너무 귀엽죠? 그리고 목걸이. 목걸이는 여기 보면은 보이실까요? 연고리가 있는 게? 저는 이렇게 연고리 되어 있는 게 길이 조정이 편해서 좋아요. 짠! 어때요? 헉, 진짜 너무 예쁘죠? 물방울 모양이 있으니까 엄청 여성스러운 느낌. 목걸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완전 차이 나요. 목걸이 주변에 이렇게 물방울 모양, 이 주변에 서브스톤이 이렇게 있으니까 훨씬 더 화려한 느낌? 데일리로 하기 너무 좋겠죠? 귀걸이. 저는 귀걸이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귀걸이가 없으면 너무 허전할 정도로 맨날 귀걸이를 항상 차고 나가요. 왜 여자는 귀걸이 하면은 1.5배 더 예뻐 보인다 하잖아요. 진짜 귀걸이 했을 때 안 했을 때랑 그만큼 느낌 다르거든요. 귀걸이 하면은 반짝반짝해서 이렇게 얼굴을 진짜 더 화사하게 만들어줘요. 세트로 착용하니까 완전 장난 아니야. 원피스 같은 거에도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죠? 이게 그렇게 튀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크기도 완전 적당하고 요게 로즈 골드로 되어 있으니까 완전 사랑스러워요. 화사한 느낌도 더 있고 근데 화이트도 너무 예쁠 것 같아. 화이트 하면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 그렇게 나올 거예요. 지금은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 나죠? 핑크 골드라서. 여성 여성스러운 그런 매력을 강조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가격이요?
아, 그거는 하나다이아몬드 쇼핑몰에서 검색해보세요. <laughs> 아, 단품으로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여러분. 귀걸이, 목걸이, 반지 다 단품으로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기 이게 지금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가운데에 있는 메인 다이아몬드가 다 1부 세팅이에요. 1부예요. 1부 디자인인데 지금 이 화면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커 보여요. 귀걸이도 마찬가지고 반지도 1부 사이즈 아닌 것처럼 이 서브 스톤이 같이 돼 있으니까 엄청 커 보이거든요. 귀걸이나 목걸이는 이렇게 달랑달랑거리는 형식이라서 달랑달랑 거릴 때마다 너무 반짝반짝 예쁜.
화이트 골드로도 컬러 변경 가능한가요?
아, 화이트 골드로 컬러 변경 당연히 가능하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데. <laughs> 이거 세트로 구매하시면 여러분 여기 쇼핑백 안에 보증서랑 감정서 그리고 요 세트 케이스 안에 쥬얼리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거든요. 제가 원래 감정서를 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두고 왔어요. 큐빅 세팅 하시면은 큐빅은 광이 언젠가는 죽게 돼 있잖아요. 어차피 오래 끼실 거면 저는 다이아몬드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좀 변화를 좀 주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타입인데 이렇게 여러 가지 주얼리들을 착용하고 하는 거는 여자만의 특권이라고 생각해요. 저 이제 촬영을 하러 가봐야겠어요. 여러분 안녕!